우울증에 안 걸리기 위해선 종종 외출을 통해 햇빛을 받아줘야 합니다. 백석역. 도를 아십니까 친구들이 말을 걸어옵니다. 허름한 옷에 초점이 나간 눈.
열심히 노력은 많이 하시는데 노력한 거에 비해서는 많이 안 돌아와서 재능이 많은데도 발휘가 많이 안 됐어요. 그러니까 내 자신이 많이 의기소침한 게 좀 많아. 어, 생각이 많잖아요. 따뜻한 차 한 잔 베풀 수 있어요?
대화를 하자고 하며 카페로 이동하자고 합니다.
디자인과 나왔어요. 어. 지금도 그림은 그려요.
아,
그릴 줄 알아요, 나. <laughs> 마켓에 내 게임도 있는데?
아, 진짜요?
그러니까 뭔가는 좀 학생이랑 공감은 많이 될 것 같아요. <laughs> 그렇죠?
신뢰감 조성. 공감대를 얻는 대화로 저에게 라포 형성을 시도합니다. 제게 어떤 고민을 가지고 있는지 지속적으로 물어옵니다.
본인도 약간 의심이 많은 것 같아. 경계심 이런 거. 그쵸? 사람 잘 안 믿죠? 본인 이게 약간 좀 실수 많이 하지 않아요?
네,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어, 주변을 많이 맞춰줘요. 나의 안위보다는 주변이 불편해하는 걸 별로 안 좋아해요. 근데 그걸로 인해 좀 스트레스도 많이 받아요. 예민해요. 살면서 그 고비, 이렇게 아팠다거나 사고 없었어요?
네.
이러한 말들은 보편적인 말로 누구에게나 적용 가능한 애매모호한 말입니다. 이런 현상을 바넘 효과라고 합니다. 사주나 타로 보는 분들이 즐겨 쓰는 기술이기도 합니다.
아, 진짜요?
당해줍시다. 라포를 구축할 때 중요한 것은 상대방 말을 주의 깊게 들어줘야 합니다. 이들은 그걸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 제 말을 주의 깊게 들어줘야 합니다. 어디까지 받아주나 건드려 봅시다.
꿈꾼 거 기억나는 거 있어? 꿈꾼 거.
요즘 계속 꿈에서 조혜련이 나와요.
조혜련?
네.
<laughs> 조, 개그우먼이잖아.
네, 네.
왜 나와? 연예인은 조상님을 뜻해요.
아니, 근데 제가 무서워서 막 도망쳐요.
조상님을?
그러면은 막 퇴보를 하면서 쫓아오는데
<laughs> 아, 모르니까, 낯서니까. 모르는, 아, 그럼 조상님이 아니겠지.
잡히면 죽을 것 같은 느낌이에요.
뭔가 본인을 막는 뭔가가 있는 거예요. 본인이 성공을 못하게 하려고.
저는 조혜련만 꿈에 안 나오면은 될 것 같아요. 너무 무서워서.
그거는 우리가 빌어줄게요. <laughs> 조혜련 꿈에 안 나오게끔 할. 어, 그, 어?
아, 웃으시는 건가요?
뭐가요?
저는 되게 심각한 얘기인데.
아, 미안해요. 이게, 이, 이게 그러니까 나도 오해를 많이 받아요. 장난치는 것처럼 오해를 많이 받아요. 어, 많이 힘들었나 봐요.
어, 예. 너무 무서워서 저번 주에도 꿈에 나왔어요.
어, 어, 어,
퇴보를 하면서 쫓아오는데 자기랑 자꾸 같이 가재요.
음,
그래서 이거는 가면 안 되겠다 해서 저는 싫다고 했는데 계속 뒤에서 쫓아왔어요.
음, 음, 음. 쫓기는 꿈이잖아.
네,
태보? 태, 태권도 뭐, 뭐, 그거 합쳐진 거야. 어, 합친 거예요.
네.
음. 본인은 해하려고 오나 보네.
어머니 아버지도 옛날 같지 않게 자주 싸우시고
응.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분들 달래드려서,
이혼한다는 얘기도 나오시고 장난 아니세요.
아, 그러면 안 돼. 그거 더 해야 돼. 정성 들여야 돼.
맨날 아버지랑 어머니랑 소리치고 막 노래 부르면서 싸우세요.
음.
브아걸 식스센스 고음을 부르면서 싸우세요.
어, 이, 음.
그러면 저는 무서워가지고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겠어요.
이해가 안 되긴 하네요. 싸우는 방식도. 그러니까 그런 게 다 영향을 받아요.
삼십 분 정도 지나자 본색을 드러냅니다. 조상에게 제사를 드리자며 돈을 요구합니다.
과일상만 차리면 되는데 팔 수 있어요? 어, 배추반감, 사과배, 술포, 떡 가능해요?
아, 혹시 얼마나 드려야 되는지.
본인 할 수 있는 건 얼마나 돼요? 보통 제사상 십만 원, 이십만 원 하잖아요. 원래는 나이값이에요. 근데 본인 그럼 스무 살이면 일 년에 만 원에서 이십만 원이잖아요.
어, 방금 만드신 거 아니죠?
그쵸? 뭘요?
나이가.
아니에요. 내 목숨값이 적지 않아요.
공포 마케팅을 시전하기도 하며
귀한 복을 놓쳐가고 있어요. 현재 운때 많이 못 받고 있어요. 기운이 막혀 있어요. 아기 때 가신 분들의 기운 때문에 본인 집안에 다툼도 있고 본인도 우울해지고 하는 게 있어요. 집안에 안 좋은 기운 좀 풀어가요. 지금 해야 돼요. 지금.
지금요?
음.
짧은 시간 동안 많은 정보들을 늘어놓고 생각할 틈을 주지 않고 일방적으로 생각을 주입시키려 듭니다. 세뇌할 때 쓰이는 전형적인 방식입니다.
생각 많이 가질 필요 없고요. 많이 믿고 같이 빌어드리고 생각 많이 해봐야 답이 안 나와요. 근데 생각 많이 해봐야 좋을 게 없어요. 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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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진진진 곤지곤지곤지 들어봤어요? 도리도리는 조상님 전에 도리하란 뜻이고요. 진진진은 진을 새겨라.
이들이 원하는 건 제가 신뢰하는 모습, 최종적으로는 제사를 치르게 해서 돈을 갈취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신뢰하는 모습과 제사에 관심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역으로 통제를 시도해봅시다.
화면 꿈에 안 나오나요?
하면은 저희가 안 나오게 빌어드릴게요. 그 조혜련 안 나오게 많이 빌어주고.
드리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음, 잘 생각했어요.
제사에 올릴 과일인데 정성이므로 직접 사고 싶다. 자주 가는 마트로 가지 않으면 제사를 못한다며 상황의 주도권을 가져왔습니다. 틈틈이 밀당을 통해 다른 생각을 못하도록 불안하게 만듭시다.
혹시 나중에 드리면 안 될까요?
왜, 왜, 나중에 왜? 그러니까 본인,
인신매매 같아서.
같이 지하철을 타고 세정거장 이동해서 집 근처 마트로 끌고 왔습니다.
하고 이십만 원은 어디다 뒀나요?
일단 사, 발부터 사고 생각합시다. 이제 아줌마.
꿈에 나온 네, 조혜련이 미자 아줌마 배에 힘 안 줬다?
응, 응. 이제 아줌마?
네, 비자 아줌마 배에 힘 안 줬다?
무슨 뜻이에요?
모르겠어요. 배에 힘을 안 줬다? 그런 얘기를, 그런 게 막 환청으로 들렸어요. 꿈을 꾸면서.
응, 응.
미자 아줌마 배에 힘 안 줬다.
그거는, 음, 가서 좀 물어봐야 될 것 같아. 수행하는 곳에 가서, 원래 장 잘 봐요.
아니요, 아니요. 잘 안 봐요. 눈 아프다는데 원래.
즐거운 쇼핑 시간.
밥 다 빼, 무겁게 반, 이런 거 이제.
근데 저희 할아버지는 나초를 더 좋아하셨는데.
나초, 나초 올리고 싶어요?
네.
과자를 올리긴 좀 그래.
아, 근데 네, 나초, 할아버지가 나초를 좋아하셔서
음,
또 아무거나 하면 될까요? 아니면 특정 나초가 있나요?
어, 치, 치즈맛, 치즈맛을 좋아하셨어요.
치즈 맛이요?
네.
특이한 맛이 있어요?
이거 말씀하시는 건가요?
네, 맞아요.
맞네. 이건 파이 사면 안 돼요? 파이는?
네, 파이 해도 될 것 같아요.
음, 오에스 사,
아, 오에스는 안 될 것 같아요.
오에스는 안 돼요? 그러면 어떤 거?
사과, 감, 대추, 술, 나초 등 이것저것 무거운 걸 들게 시키고 뺑뺑이를 돌려봤습니다. 물론 저는 가성비남이므로 계산은 하지 않을 것입니다. 이십 분 동안 열심히 골랐으니 다시 물건을 되돌려 놓게 합시다.
이거 계산 안 할게요. 아니요, 저희가 돌려놓을게요.
원위치 시키라고 하자 신랑이가 일어납니다. 네 시간 동안 가지고 노니 조금 짜증이 난 듯한 모습.
찾으면 되잖아요, 물어봐서.
알았어요.
좀 짜증내신 거 아니에요?
아니, 안 짜, 짜증 안 냈어, 짜증 안 냈어. 나, 나도 되게 오해 많이 했어. 어, 오해를 많이 해.
어떤 소리를 해도 다 받아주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네 시간 동안 두 명을 끌고 다니며 이들에게 감정 쓰레기통 노릇을 시켰습니다. 이제 뜬금없이 여자 목소리를 내서 당황시켜봅시다.
자기야, 저 피곤해, 피곤해 보이시는데? 좀 귀찮아하시는 것 같고?
제가요?
네.
아니, 아니, 아니. 그걸 본인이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난 괜찮아요. 안 피곤해요.
저 일로 갈 거예요. 비키세요.
아니, 한다며. 정성 들인다면서.
왜 반말을 한다마다 뭐예요?
정성 들인다면서. 네?
그런다고 조혜련이 안 나오냐고요.
서로 마주보며 잠시 동안 말을 잇습니다.
아, 밀고,
그런다고 조혜련이 안 나오냐고요. 하지 마세요.
드릴 마음이 없어요?
하지 마세요.
중간에 배터리가 다 되는 바람에 따라가질 못했습니다. 핀마이크도 없이 핸드폰밖에 없는 상황. 촬영 퀄리티가 떨어져서 아쉽습니다. 다음에는 따라가서 분석을 해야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시간이 남는다면 도를 아십니까 친구들을 사귀고 재밌게 놀아봅시다. 다음 산책 때도 누군가 말을 걸어줬으면 좋겠습니다.